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서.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서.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서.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일월 이십일 아침 독송 시작합니다. upādānaparipavattasuttaṃ 집착의 양상경. 사와티 니다낭 빤찌메 비카웨 우파다나 칸다 까타메 빤자 루푸 빠다나 칸도 웨다누 빠다나 칸도 산류 빠다나 칸도 상카루 빠다나 칸도 윈냐누 빠다나 칸도 야와끼 완자항 비카웨 이메 빤쭈 빠다나 칸데 짜뚜 파리와땅 야타부땅 나빤냐싱 네와따와항 비카웨 사데와케 로케 사마라케 사브라흐마케 사사마나 브라흐마니야 빠자야 사마 사데와 마누사야 아누따랑 삼마삼보딩 아비삼부토띠 빠찬야싱 야토저 콰항 비커에 이메 반주파다나 칸데 짜뚜 파리와땅 야타부땅 아빠냐싱 아타항 비카웨 사데와케 로케 사마라케 사브라흐마케 사사마나 브라흐마니야 빠자야 사데와 마누사야 아누따랑 삼마삼보딩 아비삼부토띠 빠찬야싱. 사와티에서 설해짐 비구들이여, 이런 다섯 가지 집착된 무더기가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색취온, 수취온, 상취온, 행취온, 식취온이다.
비구들이여, 오취온의 이런 네 가지 계열을 있는 그대로 실답게 알지 못한 때까지는 나는 신과 마라와 범천을 포함하는 세상에서 사문바라문과 신과 사람을 포함하는 존재를 위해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다라고 선언하지 않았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나는 오취온의 이런 네 가지 계열을 있는 그대로 실답게 알았기 때문에 신과 마라와 범천을 포함하는 세상에서 사문바라문과 신과 사람을 포함하는 존재를 위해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다라고 선언했다. 까딴쩌 짜뚜 빠리와땅 루팡 아빠냐싱 루푸 루파 사무다양 아빠냐싱 루파 니로당 아빠냐싱 루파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빠냐싱 웨다낭 아빠냐싱 웨다나 사무다양 아빠냐싱 웨다나 니로당 아빠냐싱 웨다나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빠냐싱 산냥 아빠냐싱 산냐 사무다양 아빠냐싱 산냐 니로당 아빠냐싱 산냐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빠냐싱 상카레 아빠냐싱 상카라 사무다양 아빠냐싱 상카라 니로당 아빠냐싱 상카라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빠냐싱 위냐낭 아빠냐싱 위냐나 사무다양 아빠냐싱 위냐나 니로당 아빠냐싱 위냐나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빠냐싱. 그러면 네 가지 계열을 어떻게 알았는가? 색을 실답게 알았고, 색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았고, 색의 소멸을 실답게 알았고, 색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알았다. 수를 실답게 알았고, 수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았고, 수의 소멸을 실답게 알았고, 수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알았다. 상을 실답게 알았고, 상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았고, 상의 소멸을 실답게 알았고, 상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알았다. 행들을 실답게 알았고, 행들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았고, 행들의 소멸을 실답게 알았고, 행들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알았다. 식을 실답게 알았고, 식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았고, 식의 소멸을 실답게 알았고, 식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알았다.
까타만쩌 비카웨 루팡 짜따로쩌 마하부타 짜뚜난쩌 마하부타낭 우빠다야 루팡 이당 우짜띠 비카웨 루팡 아하라 사무다야 루파 사무다요 아하라 니로다 루파 니로도 아야미와 아리오 아탕기꼬 막고 루파 니로다 가미니 파티파다 세야티당 삼마디티 삼마상카포 삼마와자 삼마깜만도 삼마아지오 삼마와야모 삼마사띠 삼마사마디. 그러면 비구들이여, 무엇이 색, 물질인가? 사대, 네 가지 큰 존재와 사대 조색, 네 가지 큰 존재가 결합한 색, 비구들이여, 이것이 색이라고 불린다. 자량의 자라남으로부터 색의 자라남이 있고 자량의 소멸로부터 색의 소멸이 있다. 오직 이것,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활, 바른 노력, 바른 사띠, 바른 삼매의 여덟 요소로 구성된 성스러운 도가 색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이다. 예히 깨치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 루팡 아비냐야 에왕 루파 사무다양 아비냐야 에왕 루파 니로당 아비냐야 에왕 루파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루파사 니피다야 위라가야 니로다야 파티판나 테 수파티판나 예수파티판나 테 이마스밍 담마 위나예 가단띠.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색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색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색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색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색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을 위해 실천하는 자들은 잘 실천하는 자들이다. 잘 실천하는 자들은 이 법과 율에서 확고히 선다. 예저코 깨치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 루팡 아비냐야 에왕 루파 사무다양 아비냐야 에왕 루파 니로당 아비냐야 에왕 루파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루파사 니피다 위라가 니로다 아누파다 위무따 떼수 위무따 예수 위무따 때 깨왈리노 예 깨왈리노 와땅 떼상 나티 빠냐빠나야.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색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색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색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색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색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로부터 집착 없이 해탈한 자들은 잘 해탈한 자들이다. 잘 해탈한 자들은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이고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들에게 윤회의 선언은 없다. 까타마저 비카웨 웨다나 차임의 비카웨 웨다나 까야 짜쿠 삼파사자 웨다나 소따 삼파사자 웨다나 가나 삼파사자 웨다나 지워하 삼파사자 웨다나 까야 삼파사자 웨다나 마노 삼파사자 웨다나 아양우짜띠 비카의 웨다나 파사 사무다야 웨다나 사무다요 파사 니로다 웨다나 니로도 아야메와 아리오 아탕기코 마코 웨다나 니로다 가미니 파티파다 세야티당 삼마디티 삼마상카포 삼마와자 삼마깜만또 삼마아지오 삼마와야모 삼마사티 삼마사마디. 그러면 비구들이여, 무엇이 수, 느낌, 경험인가? 비구들이여, 안촉에서 생긴 수, 이촉에서 생긴 수, 비촉에서 생긴 수, 설촉에서 생긴 수, 신촉에서 생긴 수, 의촉에서 생긴 수의 여섯 가지 수의 무리. 비구들이여, 이것이 수라고 불린다. 촉의 자라남으로부터 수의 자라남이 있고 촉의 소멸로부터 수의 소멸이 있다. 오직 이것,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활, 바른 노력, 바른 사띠, 바른 삼매의 여덟 요소로 구성된 성스러운 도가 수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이다. 예히 깨찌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 웨다낭 아비냐야 에왕 웨다나 사무다양 아비냐야 에왕 웨다나 니로당 아비냐야 에왕 웨다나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웨다나야 니삐다야 위라가야 니로다야 파티판나 떼수파티판나 예수파티판나 때 이마스밍 담마 위나예 가단띠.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수를 실답게 알고, 이렇게 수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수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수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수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을 위해 실천하는 자들은 잘 실천하는 자들이다. 잘 실천하는 자들은 이 법과 율에서 확고히 선다.
예쩌코 깨찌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 웨다낭 아비냐야 에왕 웨다나 사무다양 아비냐야 에왕 웨다나 니로당 아비냐야 에왕 웨다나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웨다나야 니삐다 위라가 니로다 아누빠다 위무따 떼수 위무따 예수 위무따 때 깨왈리노 예 깨왈리노 왔땅 떼상 나티 빤냐 빠나야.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수를 실답게 알고 이렇게 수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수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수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안 뒤에 수의 염오와 이탕과 소멸로부터 집착 없이 해탈한 자들은 잘 해탈한 자들이다. 잘 해탈한 자들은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이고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들에게 윤회의 선언은 없다. 까타마쩌 비카웨 산냐 차임의 비카웨 산냐 까야 루파 산냐 사따 산냐 간다 산냐 라사 산냐 포타파 산냐 담마 산냐 아양 우짜띠 비카웨 산냐 파사 사무다야 산냐 사무다요 파사 니로다 산냐 니로도 아야메와 아리오 아탕기코 막고 산냐 니로다 가미니 파티파다 세야티당 삼마디티 삼마상카포 삼마와자 삼마깜만또 삼마아지오 삼마와야모 삼마사띠 삼마사마디. 그러면 비구들이여, 무엇이 상, 경향인가? 비구들이여, 색상, 성상, 향상, 미상, 촉상, 법상의 여섯 가지 상의 무리. 비구들이여, 이것이 상이라고 불린다. 촉의 자라남으로부터 상의 자라남이 있고 촉의 소멸로부터 상의 소멸이 있다. 오직 이것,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활, 바른 노력, 바른 사띠, 바른 삼매의 여덟 요소로 구성된 성스러운 도가 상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이다. 예히 깨찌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예왕 산냥 아비냐야 예왕 산냐 사무다양 아비냐야 예왕 산냐 니로당 아비냐야 예왕 산냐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산냐야 니핀다야 아, 니삐다야 위라가야 니로다야 파티판나 떼수 수파티판나 예수파티판나 때 이마스밍 담마위나예 가단띠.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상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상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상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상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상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을 위해 실천하는 자들은 잘 실천하는 자들이다. 잘 실천하는 자들은 이 법과 율에서 확고히 선다. 예적호 깨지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산양 아빈야야 에왕산냐 사무다양 아빈야야 에왕산냐 니로당 아빈야야 에왕산냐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빈야야 산냐야 니삐다 위라가 니로다 아누파다 위무따 떼수 위무따 예수 위무따 때 깨왈리노 예 깨왈리노 왔땅 떼상 나티 빠냐빠나야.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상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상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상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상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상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로부터 집착 없이 해탈한 자들은 잘 해탈한 자들이다. 잘 해탈한 자들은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이고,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들에게 윤회의 선언은 없다. 까타메 저 비카웨 상카라 차이메 비카웨 째따나 까야 루파산째따나 사따산째따나 간다산째따나 라사산째따나 포따빠산째따나 담마산째따나 이메 우짜띠 이메 우짠띠 비카웨 상카라 파사 사무다야 상카라 사무다요 파사 니로다 상카라 니로도 아야메와 아리요 아탕기꼬 막고 상카라 니로다 가미니 파티파다 세야티당 삼마디티 삼마상카포 삼마와자 삼마kam만토 삼마아지오 삼마와야모 삼마사띠 삼마사마디. 그러면 비구들이여, 무엇이 행, 형성작용들인가? 비구들이여, 색사, 성사, 향사, 미사, 촉사, 법사의 여섯 가지 사, 의도의 무리. 비구들이여, 이것이 행들이라고 불린다. 촉의 자라남으로부터 행들의 자라남이 있고 촉의 소멸로부터 행들의 소멸이 있다. 오직 이것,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활, 바른 노력, 바른 사띠, 바른 삼매의 여덟 요소로 구성된 성스러운 도가 행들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이다.
예히 깨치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 상카레 아비냐야 에왕 상카라 사무다양 아비냐야 에왕 상카라 니로당 아비냐야 에왕 상카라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상카라낭 니삐다야 위라가야 니로다야 파티판나 떼수파티판나 예수파티판나 때 이마스밍 담마위나예 가단띠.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행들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행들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행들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행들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행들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을 위해 실천하는 자들은 잘 실천하는 자들이다. 잘 실천하는 자들은 이 법과 율에서 확고히 선다. 예저코 깨찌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 상카레 아비냐야 에왕 상카라 사무다양 아비냐야 에왕 상카라 니로당 아비냐야 에왕 상카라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상카라낭 니삐다 위라가 니로다 아누파다 위무따 떼수 위무따 예수 위무따 떼 깨왈리노 예 깨왈리노 왔땅 떼상 나티 반야바나야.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행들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행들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행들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행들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행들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로부터 집착 없이 해탈한 자들은 잘 해탈한 자들이다. 잘 해탈한 자들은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이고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들에게 윤회의 선언은 없다. 까타만처 비카웨 위냐낭 차임의 비카웨 위냐나 까야 자쿠 위냐낭 소따 위냐낭 가나 위냐낭 지워하 위냐낭 까야 위냐낭 마노 위냐낭 이당 우짜티 비카웨 위냐낭 나마루파 사무다야 위냐나 사무다요 나마루파 니로다 위냐나 니로도 아야미와 아리오 아탕기코 막고 위냐나 니로다 가미니 파티파다 세야티당 삼마디티 삼마상카포 삼마와자 삼마kam만토 삼마아지오 삼마와야모 삼마사티 삼마사마디.
그러면 비구들이여, 무엇이 식인가? 비구들이여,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의 여섯 가지 식의 무리. 비구들이여, 이것이 식이라고 불린다. 명색의 자라남으로부터 식의 자라남이 있고 명색의 소멸로부터 식의 소멸이 있다. 오직 이것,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활, 바른 노력, 바른 사띠, 바른 삼매의 여덟 요소로 구성된 성스러운 도가 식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이다. 예히 깨찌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 위냐낭 아비냐야 에왕 위냐나 사무다양 아비냐야 에왕 위냐나 니로당 아비냐야 에왕 위냐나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위냐나사 니삐다야 위라가야 니로다야 파티판나 떼수 파티판나 예수 파티판나 떼 이마스밍 담마위나예 가단띠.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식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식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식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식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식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을 위해 실천하는 자들은 잘 실천하는 자들이다. 잘 실천하는 자들은 이 법과 율에서 확고히 선다. 예저코 깨지 비카웨 사마나와 브라흐마나와 에왕 위냐낭 아비냐야 에왕 위냐나 사무다양 아비냐야 에왕 위냐나 니로당 아비냐야 에왕 위냐나 니로다 가미닝 파티파당 아비냐야 위냐나사 니삐다 위라가 니로다 아누빠다 위무따 떼수 위무따 예수 위무따 떼 깨왈리노 예 깨왈리노 왓땅 떼상 나티 빠냐빠나야띠. 비구들이여, 어떤 사문들이든 바라문들이든 이렇게 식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식의 자라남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식의 소멸을 실답게 알고, 이렇게 식의 소멸로 이끄는 실천을 실답게 한 뒤에 식의 염오와 이탐과 소멸로부터 집착 없이 해탈한 자들은 잘 해탈한 자들이다. 잘 해탈한 자들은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이고, 완전히 성취한 아라한들에게 윤회의 선언은 없다. 일월 이십일 아침 독송 마칩니다. 수키노 호타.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